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연일 600만원, 1000만원 지원한다 많은 분들이 들썩이고 있는데 이 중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바로 저소득 취약계층, 정말 어려우신 분들인데요. 윤석열 새 정부에서 이 저소득 취약계층 생계지원금 대폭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정부가 발표한 예산안 보면은 저소득층 4인 가구 최대 100만원까지 한시 지급한 게 대표적인데요. 이 외에도 특고 프리랜서 지원을 100만원, 200만원 하고 또 저소득 예술인 등 다양하게 지원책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금융지원도 강화를 해서 1200만원, 1000만원, 또 신용을 하실 수 없는 분들도 저리로 지원을 해주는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기획재정부가 공문으로 발표한 내용 중에 저소득 취약계층 긴급생활안정지원자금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또 얼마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저소득 취약계층의 생활안정을 위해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이 지급이 되고 에너지 바우처 지급금액이 확대가 됩니다. 또 취약계층 금융지원 3종 패키지를 통해서 대출도 저리로 지원을 해드립니다. 특고, 택시기사, 예술인 등에게는 최대 200만원의 고용 소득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자, 먼저 긴급생활지원금입니다. 저소득층의 실질 구매력 뒷받침을 위해서 1조 원 규모의 재원을 투입을 하는데요. 가구당 최대 100만원을 드리는데 4인 가구 기준입니다. 생활안정지원금 지급은 227만 가구가 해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4인 가구 지급의 생계의료는 100만원, 주거, 교육, 차상위 한부모는 75만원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본회의에 통과하고 좋은 소식이 확정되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융지원은 저소득 서민, 청년 대학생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20조 원 이상의 금융지원 3종 패키지를 공급하는데요. 저소득층 분들 대출이 필요해도 보증이다, 또 신용이다 해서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 안심전환대출의 경우에는 주택 실소유 서민들의 고금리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을 저금리 고정금리로 전환해 드리는데요. 규모만 20조 원입니다. 일반형은 소득 제한이 없고요. 5억 원 한도로 지원을 해드리고, 우대형은 소득 7천만 원 이하가 대상인데 한도는 2억 5천만 원입니다. 금리도 보금자리론 대비해서 0.1에서 0.3% 할인해 드립니다.
자, 다음은 청년 대학생 소액금융 지원인데요. 미취업 청년, 대학생 등 대출받기가 정말 불가능했었는데 저금리 소액자금 대출 지원을 해드립니다. 1인당 한도는 1,200만 원이고 금리도 3.6에서 4.5%로 저리로 지원을 해드립니다. 최저신용자 특례보증을 해드리는데요. 서민금융진흥원의 한시 특례보증을 통해서 제도권 대출이 어려운 최저신용자의 금융지원을 해드리는데 1인당 1,000만 원입니다. 자, 에너지 바우처 반가운 소식인데요. 고유가로 인해 늘어난 냉난방비 부담이 심한데 지원 단가를 한시적으로 확대합니다. 지급 대상도 기존 생계의료급여 수급 가구 중 기후 민감계층에 더해서 주거교육급여 수급 가구 중 기존 87만에 추가로 29만 8천 가구를 더 지원을 해드립니다. 지급 단가가 한시적으로 기존 12만 7천 원에서 17만 2천 원으로 4만 5천 원 인상을 해서 지원합니다. 긴급 복지인데요. 재산 기준을 한시 완화로 해서 지원 대상을 확대가 되었는데 생계지원금도 4인 가구 기준으로 당초 131만 원에서 154만 원으로 인상이 됩니다. 주거용 재산 공제가 신설이 되었고 대도시는 6,900만 원, 중소도시는 4,200만 원, 농어촌은 3,500만 원입니다. 또 금융재산 기준도 상향이 되어서 4인 가구 기준으로는 933만 원에서 1,112만 원으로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154만 원을 받는 분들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외에 병사급식비가 상향이 되었고 근로장학금이 지원 규모가 확충이 됩니다. 또 기초연금도 고물가로 인상된 기준연금액을 차질 없이 지급될 수 있도록 재원을 보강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특고 프리랜서 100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법인 택시기사는 200만 원, 버스기사는 200만 원, 문화예술인에게 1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긴급생활지원금 저소득층 취약계층에 대한 에너지 바우처 받는 대상자 대폭 늘어나게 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예산이 국회 통과되면 지원이 됩니다. 빠르게 확정되는 대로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상대적으로 저소득층 취약계층 분들 많이 소외되었고 지원금도 적었는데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